변호사님, 그 요즘에 서울 부동산 경기가 조금 회복되면서 부동산 거래가 또 겨울 지나고 나니까 확 늘어났어요. 실제로 저희 로펌에도 문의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맞습니다.
거래가 잘 되는 것만 있으면 저희 변호사들 찾아올 이유가 없는데, 가계약금, 부동산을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내가 가계약금을 빨리 송금해가지고 좋은 물건을 내가 확보하겠다, 이런 취지인 거잖아요.
가계약금 제도가 좀 특이한 게요, 동상이몽이에요.
네, 네,
그리고 매도인 입장에서는 가계약금을 걸므로 인해서 이 사람한테 계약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하고 다른 사람한테 집을 안 보여주니까 너 꼭 사야 돼 라는 그런 약속을 미리 좀 받는 그런 의미가 있는 반면에, 매수인은 계약금을 걸기에는 아직 의사결정이 덜 됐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십억짜리 물건이라고 그러면 계약금은 보통 십 퍼센트라고 하면 이억인데, 제가 상담을 요즘 해보면 가계약금이 보통 오천만 원, 더 낮은 경우는 뭐 삼천, 심지어 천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오백짜리도.
네.
예, 그러니까 계약금 대비하면 전체 매물 가격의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금액도 일단 쏘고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계약서도 쓰지 않은 상태에서 카톡 몇 번 주고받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카톡으로. 어, 위험하죠.
예.
이런 큰 거래에 십억 단위 넘는 거래에서 그만큼 거래 안전보다는 빨리 그 매물 확보, 그만큼 뭐 한국에서 서울이나 이런 데서 집 구하기가 그만큼 어려웠다는 것도 보여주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게 동상이몽 되는 이유가 다양한 것 같아요. 뭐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잘못 판 거죠. 예를 들면 다른 부동산에서 이십억 아니라 삼십억에 사겠다는 사람이 있는데요, 뭐 이런 경우들도 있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십억에 보다 더 싼 매물도 나왔다는 거죠. 결국 이제 이게 빠그라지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날짜가 안 맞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
가계약금과 계약금 차이 뭐죠, 이게?
가계약금은요, 보통 이제 계약금이랑 똑같은 돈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아니면 계약의 계약, 계약금에 또 계약에 해당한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전혀 다른 계약이에요.
네. 생각을 많이 하죠. 계약, 계약. 네.
가계약금은 계약 전에 주는 돈, 쉽게 말하면 계약이 성립되기 전에 미리 어느 정도 이제 약속을 하고 주고받는 돈이라고 봐야 되고, 계약금은 계약이 성립된 직후 또는 계약이 성립되면서 그때 주는 돈이기 때문에 성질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고요.
네, 네. 네. 네.
계약금은 정식 계약 체결을 전제로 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민법상의 해약금 규정이 적용이 되고,
오백육십오 조가 적용이 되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계약금 계약이 성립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파기를 한다면은 만약에 매수인 측인 경우에는 계약금을 포기해야 되는 거고요.
네, 네. 포기하고
매도인 측인 경우에는 배액으로 상환을 해야 되는 겁니다.
배액됐어. 네. 네.
근데 가계약금은 애매해요. 전형적인 계약이 아니에요.
네, 네.
가계약금은 민법 조항에 없습니다. 비전형적인 계약이고 그 계약 내용을 어떻게 정하는지에 따라서 자유롭게 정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계약금처럼 이 해약금으로 추정한다는 그런 조항이 없기 때문에 예약금이나 증거금으로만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원칙적으로는 해약금적인 성질을 가지지 않는다.
네, 네.
근데 꼭 그런 것은 아니고 해약금적인 성격을 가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 해야 될 논의의 핵심인 거죠.
Case by case 진리의 케바케가 여기서도 나오는 게 가계약금이라는 말 자체는 큰 의미는 없는 거고 어떻게 보면 근데 계약 성립 여부부터도 따져봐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꼭 계약서에 사인하고 도장 찍어야지만 계약이 성립했다라고 보시는 분들인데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구두계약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렇죠. 요즘에는 제가 그 중개사분들의 그 노고를 보면 상당히 놀라운 게 옛날이랑 다르게 옛날에는 가계약금 보내주세요 이럴 때 몇 동 몇 호인지도 모르고 보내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요즘 중개사들이 매도자 매수자들한테 그 매물을 보낼 때 엄청 디테일하게 쓰더라고요.
사실상 계약서에 준하냐.
네, 계약서 내용이랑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매물 설명도 있고 가계약금이 어떤 성질을 가지는지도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네. 네. 뭐 근저당 얼마 있는지까지도 써놓는 계약 최근에도 봤고요. 여기 이 물건에는 지금 근저당이 몇 억 들어가 있다 이것도 얘기했고 이거 깨면 돌려줘야 된다 뭐 만다 뭐 이런 내용까지 아예 구체적으로 적어놓은 경우들이 있어서 그럼 사실 이 정도 되면 계약 성립됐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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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중요한 거죠.
네네.
계약 성립이 됐냐 안 됐냐 그게 중요한 거고, 이름이 가계약금이냐 아니냐 그거는 의미는 없어요.
또 이제 오, 그러니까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 게 계약 성립 여부는 꼭 어떤 형식 요건을 따지지는 않는 거잖아요.
그렇죠.
결국에는 양 당사자들이 계약에 대한 어느 정도 컨센서스가 있고 협의 내용이 다 있고 가계약금이 들어갔다 그러면 그 돈이 비록 매물가 대비해서 상당히 낮더라도 계약 성립될 수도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항상 또 이슈되는 건 이런 거예요. 가계약금은 무조건 돌려줘야 되냐?
음.
이거를 많이들 물어보세요.
이게 항상 쟁점이 되는데요. 본계약이 성립한 걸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전혀 목적물도 특정이 안 돼 있고 단순히 증거금의 형태를 가지는 것 뿐이라면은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겠지만, 그런 수준이 아니고 계약이 어느 정도 갖춰졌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라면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설프고, 예. 네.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특약이 있는 경우에 가계약금인데 해약금으로 하겠다, 또는 이 가계약금은 위약금의 성질을 가진다 라는 조항이 있는 경우에는 이 역시도 계약금이랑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방금 이태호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계약이 사실상 성립한 걸로 볼 수 있는 경우, 계약에 대해서 합의가 완료됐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 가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거죠.
네. 네, 네.
더 나아가서 가계약금뿐만이 아니라 전체 계약의 계약금 이 부분도 문제가 되는 상황이 옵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한 아주 중요한 판례가 있죠.
네.
이천십오 년 판례예요.
네.
그 당시에 계약금의 일부만 지급됐다고 하더라도 실제 교부받은 금원만 배액배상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약정계약금 전액을 배액배상하는 게 원칙이다 라는 판례, 대법원 판례가 나왔어요.
아니죠. 네. 네, 네.
그 대법원 판례 취지는 뭐냐면 계약의 구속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가계약금을 무분별하게 인정을 해버리면 계약금 제도를 둔 이유를, 그렇죠.
네, 네. 사실 모르죠.
그거를 실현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외돈, 네.
그렇기 때문에 가계약금으로 무분별하게 시장이 혼탁해지는 걸 막기 위해서는 계약금 전액을 배액상환하는 걸로 해야 된다.
네.
그런 판례가 나와 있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매도인이 가계약을 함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손해를 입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실질적인 손해를 어느 정도 계산해서 돌려주지 않거나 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예전에는 집값이 이렇게 안 비쌌잖아요.
그렇죠.
요즘 뭐 이십억, 삼십억 하는 그런 게 있으니까 모바일 뱅킹으로 뭐 이체 한도도 있고 그러니까 가계약금 문화가 어느새 자리를 잡아버린 거고, 근데 자리를 잡았다고 하기에는 계속 다툼은 정말 많고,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오천만 원 포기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계약금 전액을 주고 포기를 해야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십억, 이십억 매물이면요, 오천 포기하고 다른 매물 좀 일억 산 거 산다, 이게 안 되는 게 일억 오천을 추가로 또 내고, 네.
내야만 포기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 그러고 반대로 또 집주인도 이 계약을 깨고 더 비싸게 팔려고 그러면 배액배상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십억 물건이면 계약금의 두 배면 사억을 주고,
오천 플러스 삼억 오천을 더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예, 진짜 무서운 일인 거죠, 진짜로.
무서워요. 네.
금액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래서 가계약금 관련된 거 일단 저는 <laughs> 가계약금 송금하지 말아라. 오히려 송금하지 마시고 좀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하는 게 낫고, 가계약금을 잘못 송금하거나 또 받는 입장도 저는 마찬가지 같아요. 집주인들도 뭐 중개사분들이 푸시를 해가지고 이거 빨리 받아야 된다, 계좌번호 달라 그러면 그때 주시는 마음은 반반이에요. 제가 이제 여쭤보면 설마 입금할 줄 몰랐다, 그냥 달라고 그래서 줬다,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막상 입금이 되면 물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계약을 꼭 성사를 시켜야 되는 계약자 쪽 입장에서는 계약 내용을 어느 정도 특정을 하고 그리고 위약금적인 성격을 구현을 하는 게 좋고요.
네네. 네. 네.
그게 아니고 이건 단순히 증거금 형태라는 걸 남기고 싶으면 그 내용을 또 특약사항에 명시를 하는 게 분쟁을 미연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해당할 것 같습니다.
음.
누구나 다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또 부동산들도 있는 거고, 그리고 매도자와 매수자의 그런 치열한 눈치 싸움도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잘 말씀하셨듯이 공인중개사분들이 어쨌든 이 계약을 메이드를 시켜야 된다는 그런 이제 니즈, 거기서 출발을 하는 게 가계약금이긴 하거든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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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냐면 우리나라는 부동산 매도를 할 때 세입자가 그 안에 살고 있는 상태에서 매도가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아, 대부분 그렇죠.
그리고 요즘에는 옛날처럼 집 보여주는데 협조를 잘하지 않아요.
아, 안 보여줍니다, 요즘은.
안 보여줍니다. 안 보여주는데 이 집이 규격화된 집이기 때문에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아요.
대충 알죠.
네, 그렇죠.
유튜브 봐도 알고 네이버 부동산 봐도 알고요.
그렇죠. 그럼 거기에 예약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런 시스템이라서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조심하시면 돼요. 저희랑 같이 조심히 잘 계약을 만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네. 대표 변호사님 말씀은 가계약금을 쏴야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매수자 입장에서 과감하게 쏴도 된다 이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꼭 변호사들 상담을 가계약 관련해서 꼭 받아보셔야 되는 게, 중개사분들도 고생 많이 해주시지만 어쨌든 법률 분쟁이 생겨서 소송까지 가게 되면 법률 대리인으로서 소송을 할 수 있는 건 변호사들밖에 없고, 사실 이제 매물 가격대가 너무 올라가서 사실 변호사 자문받고 이런 비용이 그렇게 큰 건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네.
그래서 꼭 한번 변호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가계약금 송금하기 전에 또는 받기 전에도 한번 그 문구라든지 이런 거를 검토를 받아보시고 하셔도 늦지 않는다.